지금부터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콩돌기, 목나, 토네로스, 홀로카드입니다. 토네로스, 모아모, 암트로, 두루쿤, 바오프, 고디 모아젤 홀로카드, 차오꿀, 몽얌나, 바오키, 두루보, 콩돌기, 바라철록, 풀회복약입니다. 소미안, 바오프, 에몬가, 고디보미, 버렌지나, 캔호로우, 또루박지, 연무왕입니다. 연무왕 홀로카드, 연무왕 홀로카드, 치라치노, 엘풍, 유터브, 코고미, 기기기어르, 기기기어르 홀로카드, 홀로카드, 기기기어르, 만박지, 리사이클, 캔 호로우, 두루보, 레시라무 홀로카드입니다. 레시라무 홀로카드, 만박지, 에너지 회수, 뚜꾸리, 코고미, 줄뮤마, 기기어르, 몽얌나, 당굴, 목나, 사철록, 버프런, 엘풍, 또르박지, 두루버, 바오키, 몽얌나, 주박사, 캔호로우, 두루버, 뚜꾸리, 바라철로, 버프런, 서면, 타격귀, 곤율랭, 치라치노, 벌차이 홀로카드가 아니네요. 아닙니다. 벌차이. 소미안, 타격기, 곤율랭, 바라철로, 고디보미, 에몽가, 고디탱, 기어르, 기기어르, 리사이클, 고디탱, 기어르, 몰두류 홀로카드, 몰두류, 몰두류 홀로카드, 곤줄거니, 수완나, 바우프, 꼬리보리, 치라미, 버렌지나, 암트로, 꼬리보리, 치라미, 에몽가, 만박지, 크래시해머, 목나, 타격기, 사철로, 기기어르, 몽얌나. 중복이 많습니다. 기어르, 단굴, 꼬지보리, 모아머, 암트로, 바오키, 고디탱, 콩돌기, 스와나, 포켓몬 통신, 에몽가, 베스나이, 두더류, 제브라이카, 차오꿀, 또르박지, 두더류, 두루쿤, 제브라이카, 엘포, 단굴, 목나, 사철로, 차옥굴, 암트로, 유토브, 코고미, 줄뮤마, 벌차이, 에너지 회수, 베스나미, 두더류, 캔호로우, 제브라이카, 스완나, 소면, 바우프, 토네로스 홀로카드, 곤율거니, 크래시해머, 콩돌기, 베스나이, 뚜꾸리, 버렌지나, 모아모, 베스나이, 뚜꾸리, 툰베어 홀로카드, 벌차이, 지라치노. 두 팩 남았습니다. 이엑스 카드가 안 나오네요. 에스알 카드가 나올 줄 알았는데 에스알 카드도 없고. 코고미, 줄뮤마, 콩돌기, 곤율거니, 크래시해머. 마지막입니다. 줄뮤마, 또르박지, 두더류, 모아머, 버프런입니다.